자, 여러분, 새롭게 단장한 음악실에서 우리 기분 좋게 네잎클로버 불러볼까요?
네! 깊고 작은 산골짜기 사이로 맑은 물 흐르는 작은 샘터에 예쁜 꽃들 사이에 살짝 숨겨진 이슬 먹고 피어난 네잎클로버 랄랄라 한 잎 랄랄라 두 잎 랄랄라 세 잎 랄랄라.
지우야, 괜찮아?
아, 아, 괜찮아.
얘들아, 잠깐 쉬자. 지우야, 잠깐만. 지우야, 너무 힘들면 좀 쉬고 싶다고 언제든 편하게 얘기해. 알았지?
네. 음악실 환경이 좀 바뀌어서 그런가 봐요.
그렇구나. 아무래도 인테리어 공사한 직후라 그런가 보다.
네. 저 잠깐 밖에 좀 나갔다 올게요.
그래.
천식만 아니었어도 노래를 더 잘 부를 수 있었을 텐데. 달리기도 하고 농구도 하고.
뭐해?
어? 아, 그냥.
왜 여기 이러고 있어? 너도 합창단이야?
응? 응.
근데 왜 연습 안 해?
그게 음악실 환경이 좀 바뀌어서.
그게 왜?
응. 나는 천식이라서.
천식? 나도 천식인데.
합창단 연습 시간에 기침 때문에 좀 힘들었다며? 음악 선생님이 아까 지나가시다 말씀해 주시더라.
아, 잠깐 그랬다가 괜찮아졌어요.
왜일까? 기분이 좋아 보이는 것 같은데? 지우가 좋아하는 합창단 연습이 있어서 그랬나?
우리 학교에 나처럼 천식인 아이가 또 있어요.
그래? 누구지?
이제 보니 지우가 지우랑 비슷한 친구가 생겨서 기분이 좋았구나.
그냥 이제 혼자서 축구할 때 앉아서 구경 안 해도 되고 일일이 설명 안 해도 되는 친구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지우야, 천식이 있다고 운동을 못하는 건 아니야. 선생님이 얘기한 거 기억하지? 심한 운동을 하는 경우에는 운동 십오 분 전에 증상 완화제를 흡입하기. 운동 전에 미리 사용하면 운동할 때 생기는 천식 증상을 좀 더 심해지지 않도록 할 수가 있어.
알아요. 그런데 저번처럼 또 숨쉬기 힘들어질까 봐요. 무서워서 그래요.
지우야, 지우야, 천식은
부끄러운 거 아니고 감춰서도 안 되는 거다.
그래, 알았으면 됐어. 집에 갈까?
네.
가.
네.
어? 천식아! 또 보네?
응. 아무리 그래도 천식이라고 부르면 어떡해. 내 이름은 지우야.
무슨 소리야? 너도 천식이라며.
응?
너도 이름이 천식이라고 했던 거 아니야? 나는 김천식. 너는?
아, 이름이 천식이라는 거였어?
너도 천식이라고 했던 거 아니야?
아니야. 내 이름은 천식이 아니라 천식이라고.
천식? 천식이 뭔데?
천식은 숨을 쉬는 통로인 기관지에 염증이 생기기 때문에 쌕쌕거리는 숨소리가 나고 기침이나 가래가 생겨서 숨쉬기 어려워지는 걸 말해.
그렇구나. 근데 너는 멀쩡해 보이는데?
항상 그렇게 증상이 있지는 않아.
그렇구나. 너 덕분에 천식이라는 질병도 알았네. 귀찮았을 텐데 설명해줘서 고마워.
어? 어, 뭘?
어, 근데 어디가?
아, 학원. 저기 아래에서 학원 버스가 오거든.
어? 나도 저기서 학원버스 탈 건데 같이 가자.
그, 그래?
근데 너 합창단 언제부터 했어?
되게 오래 했는데. 언제부터였더라?
난 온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노래 너무 어려워.
그래?
그런데 원래 여기서 학원 다녔어? 나는 너 처음 보는데.
아니, 오늘 처음 가는 거야. 그런데 오늘따라 하늘이 왜 이렇게 누렇게 보이지?
오늘 미세먼지가 심하대.
어, 쟤 기침하네. 이렇게 사람 많은 데서 옮는 거 아니야?
괜찮아? 없는 거 아니에요. 천식이 있어서 그래요. 이제 괜찮아?
아, 괜찮아. 고마워.
얘들아 안녕. 안녕하세요.
나는 내 이름 천식만 알았지 천식이라는 질병이 있는지는 오늘 알았어. 내가 검색해보니까 이건 감염병도 아니고 부끄러운 것도 아니네. 다음부터 또 기침이 나면 너도 얘기해. 감염병 아니에요. 천식이 있어서 그래요. 이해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 기침 예절만 잘 지키면 될 것 같은데?
응. 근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 입이 잘 안 떨어져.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보면 무섭고 숨고 싶고 그래서.
그렇구나. 근데 천식이 부끄러운 게 아니잖아. 다른 사람들이 알아야 널 도울 수 있고 오해도 안 하고. 내가 너 옆에 있을 때는 내가 너 대신 항상 얘기해줄게. 아, 천식이 있어도 운동은 할 수 있다던데. 나랑 내일 학교 끝나고 같이 농구할래?
그래! 천식이가 언제 오지? 아! 괜찮겠지 뭐?
지우야! 자, 이제 시작해볼까?
그래?
예! 지우야, 괜찮아? 왜 그래? 지우야, 괜찮아? 왜 그래? 괜찮아, 지우야?
어, 쟤 지우 아니야?
어, 맞는 것 같은데?
지우인 것 같은데? 지우야!
어제 지우 맞다. 지우야, 괜찮아? 야, 어디 있어?
지우야, 이제 좀 괜찮니?
선생님.
그래, 다행이다. 그래도 네가 평소에 친구들한테 얘기를 해줘서 친구들이 너를 도와줄 수 있었던 거야. 증상 완화제도 잘 챙겼어. 그런데 오늘처럼 갑자기 숨이 찰 때는 약을 빨리 사용하고 운동할 때마다 숨이 차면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께 말씀드려.
네, 그럴게요.
지우, 괜찮나요?
어서 들어와. 지우 괜찮아.
많이 놀랐지?
응, 조금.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많이 당황했어.
그래, 당황했을 거야. 그래도 지우 부축해서 여기까지 데리고 와줬잖아. 잘했어.
뭘요? 당연히 해야죠.
근데 지우는 왜 천식에 걸린 거예요?
음, 천식의 원인은 다양해. 개인마다 차이가 있어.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집먼지 진드기, 꽃가루, 곰팡이, 또 반려동물의 비듬이나 털들도 알레르기를 일으키고 평소에 천식 증상이 잘 조절되더라도 갑작스러운 온도 차이나 미세먼지, 스트레스로 천식 증상이 나빠질 수도 있단다.
그래서 네가 저번에 음악실 환경이 바뀌어서 노래를 못한다고 했던 게 그 이유야?
응. 환경이 바뀌면 갑자기 천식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거든.
그렇구나.
천식아, 오늘 고마워.
뭘, 나는 내 이름을 친구들한테 알려주잖아? 그럼 꼭 하는 말이 네 동생은 그럼 십식인 거냐? 백식인 거냐? 그럼 네 형은 만식인 거냐? 이런 식으로 일식에서부터 조식이까지 말한다니까. 아, 그래서 내 이름을 누군가한테 알려주는 게 정말 싫었어. 그런데 너도 천식이라고 하길래 정말 신기하다 생각했었는데 천식이 네 질환인지도 모르고 바보같이. 아, 근데 지우야, 아까 입에 뿌렸던 그 약은 뭐야?
음, 그건 증상 완화제라는 거야. 천식 치료 약물은 매일 규칙적으로 사용하는 천식 조절제와 필요한 때만 사용하는 증상 완화제로 구분한단다. 천식 조절제는 천식의 주된 치료 약물로 천식 증상이 괜찮을 때도 지속해서 사용해야 하는 거고, 증상 완화제는 갑자기 천식 증상이 악화되어 호흡곤란이 발생하면 응급 약물로 사용하지. 평소에 조절이나 치료가 잘 되어도 운동을 하다가 지금처럼 언제 숨쉬기 힘든 상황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증상 완화제는 항상 가지고 다녀야 해.
그렇구나.
또 심한 운동을 하는 경우에는 운동 십오 분 전에 증상 완화제를 흡입하면 악화 예방에 도움이 돼. 그런데 증상 완화제는 천식 조절제와 달리 약물 효과가 즉시 나타나기 때문에 응급 약물로 사용하는 거야. 평소에 천식 조절제 사용 없이 증상 완화제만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건 매우 위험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하지.
그렇구나. 근데 지우야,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천식 조절제를 매일 규칙적으로 사용하고 있어?
그게...
지우야, 또 천식 조절제를 사용하지 않은 거니?
그게 좀 귀찮아서.
지우야,
그게 왜 귀찮아? 누구나 아프면 약을 먹듯이 당연히 천식에 필요한 약물인 흡입제를 써야지.
천식이가 이해를 잘했구나?
오늘 천식에 대해 많이 배웠으니까 지우에게 혹시 무슨 일이 있거나 힘들어하면 제가 옆에서 기억해뒀다 도와줄게요.
천식아.
천식이가 너의 천식을 지켜주겠어.
천식이가 천식을 지킨다? 재밌는데?
깊고 작은 산골짜기 사이로 맑은 물 흐르는 작은 샘터에 예쁜 꽃들 사이에 살짝 숨겨진 이슬 먹고 피어난 네잎클로버 랄랄라 한 잎 랄랄라 둘 랄랄랄라 셋 랄랄라 넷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수줍은 얼굴의 미소 한 줄기의 따스한 햇살 받으며 희망으로 가득한 나의 친구야.
나에게는 천식이 둘이다. 고맙고 자랑스러운 내 친구 천식이, 그리고 꾸준하게 관리하고 치료해야 하는 천식. 모두 나에게는 소중하고 중요한 천식이다.